안녕하십니까. 행복한 여성원 원장 전호식입니다. 오늘은 남성 탈모 치료 처음 시작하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남자분들이 일상생활을 하다가 보면은 갑자기 친구들이 야, 너 머리 많이 빠진 것 같아. 어? 탈모인 것 같은데 너 병원 한번 가봐라. 그러면 어? 내가 탈모인가? 그런가? 해서 이제 인터넷으로 검색을 막 해보죠. 검색을 해보고 다른 사람들한테 물어보기도 하고, 그러면은 인터넷에서 검색을 하면은 탈모 치료 하면은 먹는 약 해가지고 딱 나와요. 그래서 이제 남성들이 탈모 치료 때 흔하게 먹는 약은 어, 피나스테라이드라고 있어요. 피나스테라이드. 그래서 이제 상품명은 프로페시아, 미노페시아, 모나드 그런 것들이 있죠. 그 다음에 또 음, 그보다 조금 더 센 약으로는 두타스테라이드라고 있습니다. 두타스테라이드는 아보다트나 다모다트라고 있어요. 그렇게 있죠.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먼저 이제 그런 약들을 약 복용할래요. 탈모라고 해서 병원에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병원에 가서 약 처방 받아서 먹으면 돼 해서 이제 병원에 와가지고 피나스테라이드 계통, 그래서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프로페시아를 복용하겠다 그렇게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, 간혹 가다가는 또 이제 다른 친구들한테 얘기해, 야 그거 그거 먹지 말고 조금 더 센 약에 그것이 더 효과가 더 좋아. 그래서 이제 어, <clears throat> 두타스테라이드 계통 아보다트나 다모다트를 처방하겠다고 병원에 오시기도 하죠. 그런데 저희가 이제 처음에 남자분들이 오셨을 때 보면, 보면은 이제 탈모가 조금 있어서 아, 약을 먹으면은 좋겠다 하는 경우에는 이제 약을 처방하고, 또 그렇지 않고 저 같은 경우는 정수리에만 조금 탈모가 있다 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약 처방하지 않고 샴푸, 토닉, 미녹시딜 뿌리는 미녹시딜만 가지고도 괜찮아집니다. 이것만 해도, 해도 돼요. 그래서 샴푸, 토닉, 미녹시딜만 처방해서 그것만 사용하도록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런데 전에 어떤 분, 이제 제가 잘 아는 분이 오셨는데 정수리 부위만 조금 있어서 샴푸, 토닉, 미녹시딜만 이렇게 쓰세요. 왜냐면 가능하다면 이제 저는 약 처방은 하지 않고 그렇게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했더니 나중에 가서 한 삼 개월 뒤에 오셔가지고 아, 그, 어, 아이, 그 먹는 약만 먹으면 간편한데 굳이 귀찮게 해. 지금 이렇게, 어, 이런 것을 쓰게 했다고, 샴푸, 토닉, 미녹시딜을 쓰게 했다고 자기 그냥 먹는 약만 처방해 달라고 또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먹는 약만 처방했던 경우도 있죠. 제가 조금 멋쩍어 했던 경우 있습니다. 저는 생각해서 가능하면 먹는 약 처방하지 않고 제품만 가지고 가도 괜찮겠다 싶었는데 그렇게 먹는 약만 처방해 달라고 그렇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남자분들이 병원에 와서 이제 약 처방 받을 때 이제 흔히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어, 피나스테라이드 계통 오리지널 약 프로페시아만 고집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근데 또 어떤 분들은 와서 비용이 조금 프로페시아만 복용했는데 비용이 조금 저렴한 것으로 카피약으로 복용하고 싶어요. 그러면 제가 또 이제 카피약으로 그렇게 어, 피나스테라이드 카피약으로 그렇게 해서 이제 나가기도 하죠. 그런데 또 카피약, 즉 어, 모나드나 미노페시아를 처방해서 먹고 있는데 이보다 좀 더 저렴한 것은 없나요? 좀 더 저렴하게 먹고 싶어요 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이제 프로스카라는 약을 잘라서 그렇게 처방해서 먹는 경우가 있어요. 프로스카를. 근데 여기서 또 더, 더 나가서 어떤 분들은 프로스카를 약국에서 잘라주면은 비용이 또 조금 더 나가거든요. 근데 이것을 자기가 집에서 잘라서 먹고 싶다고 프로스카를 통째로 음, 처방해 달라고 해, 해요. 그래서 본인이 잘라서 먹겠다고 또 그래서 잘라서 먹는 경우도 있죠. 그런데 또 프로스카 약의 카피약이 또 있어요. 프로스카 약의 카피약이 이제 저는 주로 프로나드라고 하는 약을 갖다가 쓰거든요. 근데 프로나드도 어, 프로스카보다는 비용이 또 좀 더 싸요. 근데 이제 프로나드를 또 약국에서 잘라서 먹으면은 어, 비용이 또 좀 더 들어가는데, 프로나드를 또 집에서 본인이 잘라서 먹겠다 하면은 비용이 또 좀 더 저렴하거든요. 그리고 프로나드가 또 좋은 점은 프로나드는 가운데 사각형으로 홈이 파져 있어요. 그래서 집에서 자기가 잘라서 먹기가 좀 더 편하죠. 그래서 이제 가격적인 면으로만 따진다면은 미노페시아가 조금 더 가격이 좀 더 높고, 미노페시아보다는 아니 그 프로페시아가 가격이 좀 더 높고, 프로페시아보다는 미노페시아가 가격이 좀 더 저렴하고, 미노페시아보다는 프로스카 잘라, 잘라진 것 약국에서 먹는 것이 가격이 좀 더 어, 저렴하고, 그보다 좀 더 저렴하려면 집에서 자기가 잘라서 먹고, 그보다 좀 또 좀 더 저렴하려면 프로나드를 집에서 자기가 잘라 먹는 것이 훨씬 더 저렴하다. 그래서 이제 그것이 가장 기본이 되는데, 물론 이 약들을 처음에 복용하기 전에는 저는 무조건 기본적인 피검사를 합니다. 기본적인 피검사를 해서 약을 먹어도 되는가 안 먹어도 되는가를 확인하고 약 처방을 하고, 이래서 우리가 손을 이렇게 해줘. 양쪽 손을 이렇게 해서 손을 양쪽으로 쭉 뻗어보세요. 똑같이 뻗어보세요 하면 똑같이 뻗잖아요. 그러면은 이렇게 똑같이 뻗었는데 이쪽은, 이쪽은 오리지널 약 프로페시아라고 한다면은, 이쪽은 어, 카피약 미노페시아라고 한다면은 프로페시아나 미노페시아나 저는 거의 비슷하다고 봅니다. 프로페시아나 미노페시아나 똑같이 손 뻗어보세요. 똑같거든요. 근데 어떤 분들은 꼭 미노, 그 프로페시아만 고집하는 분들이 있는데, 굳이 그렇게 고집할 필요 없고, 꼭 처음에 탈모 치료할 때 약을 복용하는데 약 복용하기 전에는 음, 피검사를 해서 이상이 있는가 없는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약을 복용하기 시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제 강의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